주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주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할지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찬송가 백구십일 장 부르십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에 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믿음의 선물을 허락하사 구원받고 주의 자녀 되게 하시고 오늘도 주님과 함께 왕노릇하며 살아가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주신 한날을 통해 주님의 권능을 힘입어 만물을 다스리는 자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이 땅에 심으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오니 주여 저희들 하여금 깨어 근신하게 하시고 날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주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로 십삼 절의 말씀 봉독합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네 삭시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삭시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 양떼가 새끼 뵐 때에 내가 꿈에 눈을 들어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었더라. 꿈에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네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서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제 라반과 그의 아들들이 품은 적개심을 이제 야곱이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지시를 따라 이제 고향으로 돌아갈 마음을 먹게 됩니다. 그는 먼저 두 아내에게 하나님의 뜻을 알립니다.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하시고 그를 번성케 하시며 그를 다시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시는 베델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하란을 떠나 그에게 보여주실 땅으로 가라고 명하셨던 것처럼 야곱에게도 이제 하란을 떠나 베델로 돌아가라고 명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야곱과 동행해 주신 것입니다. 그걸 알아야 합니다. 우리가 머물고 떠나며 돌아가는 모든 길에 하나님이 함께 해주십니다. 하나님이 라반의 소유를 취해 야곱의 몫을 지불하십니다. 야곱은 라반의 성실한 일꾼이었지만 라반은 사위에게조차 마치 악독 고용주와 같았습니다.
결혼 지참금을 빌미로 십사 년이나 부려먹었음에도 딸들에게 주어야 할 몫까지 착복했고 열 번이나 품삯을 변경하면서 야곱을 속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공평과 정의의 하나님이시기에 야곱이 일한 몫을 넘치도록 챙겨주셨습니다. 혹 우리가 라반처럼 행동하지는 않는지 스스로 점검해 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억울한 자, 억울한 자 편에 늘 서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야곱이 전에는 형 에서를 피해 도망쳤는데 이제는 또다시 처남들을 피해 도망쳐야 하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갈등은 야곱으로 하여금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게 만들었습니다. 만약 이러한 갈등이 없었더라면 그는 그곳에 안주하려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나님은 종종 우리를 이끄실 때에 갈등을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준비될 때까지 또는 특별한 상황이 될 때까지 기다리시다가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이제 라반의 딸들은 아버지를 떠나 야곱을 따르기로 작정합니다. 야곱은 그간 라반이 행한 일들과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비교하면서 그들을 설득합니다. 이때 라헬과 레아는 딸들의 몫까지 다 먹어버리고 딸들을 외인 취급하는 자기 아버지를 보면서 야곱을 통해 듣게 된 베델의 하나님을 붙들게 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소속과 진영의 논리를 벗어나 진리만을 따라 판단하고 있습니까? 오늘도 더 갖고자 하는 욕심을 벗어나 언제나 의 가운데 살아가시는 복이 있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끝없는 욕심 속에 매여 살아가기 쉬운 저희들에게 하늘의 소망을 주시고 그 욕심을 벗어나 주님의 의 가운데 거하며 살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힘입은 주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사 하나님의 공평과 정의를 이 땅에 이루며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 장 부르십니다.
주여 지난 밤 내 꿈에 뵈었으니 그 꿈 이루어 주옵소서. 밤과 아침에 계시로 보여주사 항상 은혜를 주옵소서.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마음 괴롭고 아파서 낙심될 때 내게 소망을 주셨으며 내가 영광의 주님을 바라보니 앞길 환하게 보이도다. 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편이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이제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오늘은 교회 안의 여덟 공동체와 각 기관, 그리고 교회를 통해 귀한 직분과 사명을 받은 일꾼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자녀들 되어지도록 또 기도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내다보며 기쁨으로 순종하는 이 땅의 교회들 되어지도록 기도합니다. 계속되는 질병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고통받고 있는 수많은 나라와 민족들을 구원해 주시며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땅 치유해 주시고 회복하여 주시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로 하여금 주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복된 한날이 되도록 이 시간 합심해서 중보기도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심과 교통하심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의 가운데 살아가기 원하는 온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